아직까지는 물이 안 새고 있거든요.
네.
보통 이 정도면은 진작 넘치려면 넘쳐야 되는 시간이긴 한데, 지금 이게 뚫은 이 방식은 어디까지나 가장 기초적인 방식으로 한 거예요. 그래서 원래대로라면은 저희가 걸어다니는 인도길 자체가 쓰레기로 되게 지저분해서 사람이 지나다닐 수가 없는 길인데, 거기를 일시적으로 뭔가 하나를 딱 빼냄으로써, 아니면 그 쓰레기들의 변형을 줌으로써 그 사이사이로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것 뿐이에요. 근데 이 물의 양과 그 길, 트인 길이 아구가 맞았고 지금 넘치지 않고 일단 흘러가고 있는 중이라고 지금 일단 봐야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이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여긴가에서 어떤 기름기가 형성되거나 어떤 덩어리가 이렇게 배관으로 흘러들어가게 될 경우 그 어떤 흐트러져 있는 그런 길에 뭔가를 맞게 된 순간 다시 또 이런 일이 발생될 거예요. 그게 언제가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. 저도 본 적이 없으니까 밑에 세상을. 그래서 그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.
그럼 아예 더 완전히 통수를 할 수는 없어요?
비용이 들 뿐 가능은 해요.
아, 비용이,
예. 카메라랑 다 장비는 다 갖고 왔기 때문에 바로 그렇게 배관 안에 카메라 넣어서 보고서 막 쓸 수 있는데,
그럼 보시기에 일단 그냥 써도 괜찮을 정도.
지금 일단 계속 아무것도 물이 안 올라오고 있어서 쓰이는데 당장 지장이 있는 건 아닌데, 제가 언제까지 막힌다 어쩐다 이런 걸 언급할 수가 없어요. 예. 지금 인도가 얼마나 지저분한지 저도 모르니까.
네.